신랄해. 우리나라 시즌이야. 재미나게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라서 지금 이 게임 안에서 한국어 지금 패치 중일 거야. 아직 완벽하게 더빙이 바뀌지 않았을 거야 지금. 선택사항이 있나? 그건 잘 모르겠다. 옵션에서 한번 봐봐야겠다. 음성 더빙 바꿀 수 있는 건지. 상대편의 치천사님, 우리 쪽에는 한국분 없고요. 되게 한국인에 가깝게 외형은 만들어놨다. 이건 우리나라 사람 같지? 화랑이 궁이야. 옛날에는 궁을 많이 썼으니까 이게 화랑에 또 맞는 것 같기도 해. 근데 칼을 쓰긴 했으니까 관창도 화랑이었잖아. 근데 궁을 쓰는 식으로 싸우는 건 우리 잘 표현을 안 해가지고 장군들은 칼싸움, 창싸움 이렇게 했지. 간만에 삼성 싸움 합니다. 치고받고 열심히.
The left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얘도 여기다가 세워놓고.
The middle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아이코, 야, 내가 잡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옆이었니? 옆에? 요거 하고 랭크전 바로 일단 9시에 맞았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저 끝에 정통으로 맞았어. 웬일이야. 이건 좀 높았다.
The right siege tower is advancing.
어딨지?
The middle siege tower is advancing.
피해졌고, 우리 편에 잘 쏜다 다.
The left siege tower is advancing.
이쪽 저 뒤에 있나요? 이쪽
Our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피해졌고, 우리 편 잘 쏜다 다. 대포가 더 안 보이는데? 제 말. 저기 뒤에 대포. 공성탑은 이제 5성이 없어가지고 금방 부서지진 않아.
First blood.
가운데 붙였습니다. 가운데 붙였고, 미리 또 결제해가지고 신규 유닛 쓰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떨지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겠어.
The righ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붙여서 기병 상대 특별하게 안 나오고 있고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높다.
The lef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일단 가볼까?
Their gate has been destroyed.
호위에서 따라와. 올라가 봐요. 자, 문 열려서 기병 나오는 거 아니야?
The middle siege tower is advancing.
우리 다 못 올라가고 있어? 여기 올렸는데? 저 앞에 장군들.
The middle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조금 못 잡았어. 이런, 이런, 이런. 올라가고. 자, 옵니다. 우리 애들은 오고 있지, 맞지? 그렇지. 야, 우리 있는 데다 또 쏘면 어떡하냐, 우리 편. 떨어지고. 그냥 그럭저럭 시작은 됩니다. 2000 대 1900.
Our team has captured point A.
저쪽에서 쏴주고. 아, 우리 편 한 명 튕겼어. 전 사다리 하나 부시고 따라갈게. 여기 못 뚫어? 아, 우리 편이 너무 없다. 일단 뒤로. 우리 편이 너무 없어. 자, 들어가 다시. 조금만 더 도와줘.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더 들어와. 우리 애들은 거의 다 녹았어요. 자, 용사수도 다 보였다.
지원 좀 더 안 오나? 조금만 더 오면 될 것 같은데. 소속기 38. 와, 여기 상대편. 일단 저기 쏘는 중에다가 제가 소속기 지원했는데 지원되나요? 아, 피했어. 야, 피했어. 너무 따라왔지? 너무 너무 따라왔어. 쟤네 앞에 원거리 잡으려다가 와, 저기 안 뚫렸어. 1700 대 1600. 조금밖에 우위가 없어요. 일단 B나 C를 가지고 가려면 5초.
Get in position!
일단 얘네 데리고 지금 옵션에서 한국어 선택 뭐 패치에 그런 얘기 없었잖아. 게임 설정, 사운드, 켜기, 효과음 선택 뭐 그런 거 없지? 아, 영어. 아, 한국어 있다. 아, 한국어 있구나. 아, 재부팅 시 적용돼? 아, 이거 몰랐는데? 아, 야, 부대는 없나? 아, 부대는 없어. 장수는 근데 한국어가 돼. 재부팅하면. 아, 다음에 지금 재부팅할 수는 없잖아. <laughs> 아, 일단 이쪽으로 가자. 아, 이제 되는구나. 장군만? 장군만? 근데 지금 바꿔놓고 나중에 나오면 되는 거야? 여기서 게임 설정, 사운드. 그쵸? 한국어로 선택이 돼 있습니다. 이제 재부팅 했을 때는 부대 음성, 소속 문명으로, 아, 이거 정해져 있, 그러니까 각각의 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로 그럼 되는 거지, 지금 여기. 좀 들어가요. 재부팅이라는 건 아예 새로 게임을 해야 되니까 장순성 지금은 안 되겠는데, 내가 지금 명령할 때 그렇게 바뀐다는 거지? 이런 것들, 이렇게 뭐 돌격하라, 진영을 짜라 이런 식으로 여기 가지고 오고, 이 앞에 갇혔어.
그렇지. 넘어가요. 저기 많아, 은근히. 기병으로 설치는 그런 구간은 없는 것 같고. 아, 기병 앞에 있다. 아니, 내가 떨어졌어.
A walk in the park!
아무도 없나? 좀 앞에 와줬으면 좋겠는데, 나 또 앞에 혼자 있다. 에이, 우리 다, 야, 녹았어. 뭐 하는 거야, 친구들. 움직이면 회복 안 되지. 움직이면 멈춰요. 그냥 자리에서 멈춰야 돼. 4분 50초. 기병을 데리고 내려갈 수가 저쪽으로 있나? 이렇게 하면 이쪽은 안 되고. 4분 40초. 위쪽에, 저 밑으로 해서 기병으로 내려갈까?
Form up!
잠깐 세워놓고. 지키는 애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상대편은. 바이퍼. 자, 이렇게 가져가나요? 데리고 내려가서
Follow me! Get going!
우리 쪽 보급소 궁으로
After me! Follow me! Get going!
장군
Attack!
돌격해가지고 정리하고요. 그렇지.
Form up!
저기 있다. 궁. 걔는 빨리 가서 잡아줘야지. 궁.
Attack!
바로
Hurry up!
부를 수 있나?
Get going!
여기까지?
After me! Attack!
쟤네 따라가서 정리.
기병 뒤에 지원 없나? 나 위험하다. 일단 빠지고 우리의 후속타가 BC 2분 남았어.
Take no prisoner!
회복. 저기는 가져갈 수 있지 않나? B는? 이 정도밖에 안 차? 일단 기병 데리고 그리고 무기도 좀 이제 근거리로 바꿔서 약할 말 체력 채우고 나도 체력 조금 더 채워야 되는데.
After me!
저쪽 기병
Kill them all! Wipe them out! Follow me! Get into position!
일단 여기 B는 가지고 갑니다.
Child's play!
회복하고 됐어.
Our team has captured point B.
B 하나 건졌고 우리 기병 저기서 또 너 열심히 다른 기병들하고 붙어가지고
Form up!
C까지 가져가고 이제 이쪽 보급소
Units, assemble! Get into position! Form up! Form up!
C 가져가요.
Units, assemble!
병력은 야, 기병 다 녹았다.
Our team has captured point C.
Get into position!
야. 1100대 957. 와, 나는 이제 병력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부대.
We captured a point.
저 이름 여기에서는 일단 관도로 바꿔서 원거리.
We captured a point. Your unit is retreating.
쟤네 데리고 내려가가지고 저쪽 이제 마지막 본진. 여기 이쪽에 우리 병력이 좀 있어줘야 되는데 빨리 가야. 앞에 기병 있나요? 조심해야 돼. 약간 앞쪽에 누가 와줘야. 자, 잘 자리 잡고 우리도 버프. 저쪽에 오는 애들 막아줄 수 있어요. 저쪽에 원거리가 이쪽에 없는 게 우리한테는 참 다행이다. 아, 근데 우리 애들 약간 녹는데 어쩔 수 없어 지금. 이거는 계속 오면 맞고, 이건 우리가 가져갈 수 있겠는데 느낌에. 버프 주고, 여기 막으로 튀어나오는 친구들만 잡으면 돼. 저 궁 나왔는데 못 버텨. 저 앞에 막아줘. 자, 기병 왔어. 장군 나가가지고
A walk in the park!
자, 누군가는 가서 해줘. 나 여기서 애들 버프해주고. 이러면 우리 이 타세관은 이쪽만 잘 장악하고 있으면서 밀어붙이면 우리가 쉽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방패 좀 있지, 방패. 여기 나가기 좀 힘드나요, 여기? 왜 여기 조금만 그냥 장악만 하면 되는데 왜 여기 아무도 안 와?
A walk in the park!
막아주고 오는 대로 그냥 녹여주면 돼요. 오는 대로 그냥 원거리로. 근데 장군들 조금만 더 나가면 되는데. 5명. 요쪽에 원거리 없나? 요쪽에 누가 살짝 상대 기병. 저 죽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앞에만 막아주고 여기 제 자리 못 잡게 하면 돼. 저쪽에 누가, 야, 이 건방이 견제하고 있어. 저는 회복 좀 해야겠네요. 너무 아프다. 일단 회복하고.
A walk in the park!
화살이 없어, 화살.
The blood flows freely!
상대 병력 쥐어짜는 잘한다. 협공. 야, 화살 없어. 야, 화살 채우러 가야 돼. 와, 우리 가져갈 수 있을 거라 했는데 지금 3분 남았는데 이게 안 된다고? 저쪽에.
<laughs> 몇 명 남았어? 856 대 634. 우리가 우위에 있는데 저 앞에 가져갈, 응? 보병들. 자, 일단 우리 애들 회복 중. 조금만 더 피 좀 채워가지고 오자. 됐습니다. 데리고 오고. 이제는 쟤네 지킬 만한 병력 안 될 것 같아. 이 친구 건방, 제일 건방져. 저 친구 빼내고 여기 막고,
Our team is about to capture the final flag.
내 앞에 보병 나오면 이제 가져간다. 너 왔지만 늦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오, S.